방콕 아트컬처 센터에 다녀왔다. 열 시부터 입장 가능하며 입장료는 무료이다. 지하를 내려가 보았다. 아마추어의 작품을 전시하고 있었다. 이 층은 상점과 상업 갤러리들의 전시 공간이 있었다. 빨간 딱지가 붙어 있다. 작품은 판매 중이다. 삼 층이다. 구조는 이 층과 같아. 음식점, 커피숍, 상점과 갤러리가 있다. 하층까지는 이 층, 삼 층과 동일한 구조이다. 갤러리가 있고 나선형 복도를 따라 평범한 작품이 전시되어 있다. 오 층부터 굿즈 판매 시설을 제외한 모든 공간이 전시 공간이다. 입구에 코인로커가 있다. 백팩은 락커에 보관한다. 건물의 나선 구조를 따라 다양한 작품이 전시되어 있다. 오브제를 이용한 조각이 있다. 관객이 작품에 참여하거나 만지고 실험해 볼 수 있는 작품도 있었다. 나선형의 계단과 빛과 그림자의 조화, 다양한 미술관에서 사용하는 요소이다. 시간이 많지 않다면 오 층부터 둘러보는 것을 추천한다. 대형 사진 앞에 서니 좀처럼 형태를 가늠할 수 없었다. 너무 열심히 달려들기보다는 가끔은 물러나야 보이는 것들이 있기 마련이다. 삼 층을 통해 지하철 연결 통로로 퇴장한다.